뭐야? 여기 왜 이렇게 맵이 넓어요? 보스? 아닌데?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오케이. 어, 어, 어 깜짝이야! 아씨, 보스 맞네. 중간 보스? 덤벼. 어, 뭐야 얘? 오우씨. 오. 야. 야, 너 폰 변신하는구나. 오호. 오. 야. 오. 호호. 이놈 새끼 봐라. 물약 없다. 야, 설마 중간 보스한테 죽는 거 아니지? 큐브 한번 써주고. 불, 불, 불. 파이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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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블. 이거 약한 거 같아, 이거. 그래서 패링. 다시 한번 패링. 파이어백. 지져줘, 지져줘. 어허, 좋아요. 그록이다, 이 새끼야. 컷. 커츠. 던져. 떨어졌지? 오케이. 여기서 피난처, 주소가 쓰인 편지, 엘리시온 거리 이백이십일 비, 사랑의 아델리나. 여기 있죠? 이백이십일 비. 편지를 사용했다. 어디야? 여기 있다. 금고. 오케이. 올빼미 의사의 사냥복 커츠. 누구세요?
I'm surprised to see who's...
세실?
Oh, where are my manners? Everyone's dead.
Damn it! I can't find the way out.
뭐야? 누구야? 어?
Monsters everywhere.
엔피씨?
I need to grab my share and leave.
오, 경치 좋다 여기. 야, 어제 크라트 호텔이다. 와, 여기서 다 보고 있었구만.
Oh, <laughs> oh that's odd.
알리도로.
I thought I was the only one.
늑대야?
Sure, I don't need to introduce myself.
개인가? 보스다. 이거 있네. 이거 협조자 친구 부르는 거. 드디어 보스구만. 들어가자. 아, 넓다. 아, 넓으면 괜찮아. 아, 좁으면 못 싸우겠어. 넓어야 좋아. 어! 어, 걔네. 여기 처음 왔을 때. 아우, 지네다. 아우, 징그러, 씨. 뭐야, 내 심장 보는 거야?
아우, 나 지네 막 돈벌레 막 너무 싫어. 다리, 다리 많은 곤충, 어, 벌레. 다리 많은 거 너무 싫어. 거미. 어, 얘 눈깔도 많아. 아우. 뭐야 얘. 뭐야, 왜, 왜 올라가세요? 내려오세요. 싸워야죠. 뭐야? 안 싸워? 어? 가면 벗겨졌어. 뭐야? 설마 투명인가? 아니, 투명 괴물? 어우, 깜짝이야. 오, 야. 뭐야, 아까 날씬하지 않았어요? <laughs> 뭐야? 왜 돼지가 떨어져? 지네 어디 갔어? 그 날씬하네. 어우, 기괴하게 생겼어. 아니, 갑자기 인형에서 이렇게 고어물로 바뀌었어, 또. 야, 인형이 좋은데. 어우, 징그러, 씨. 누구야? 타락한 대주교 안드레우스? 아, 얘가 대주교야? 아이고, 너, 얘가 타락했네. 아우, 혓바닥. 아우, 씨. 탐켄치야, 뭐야, 이씨. 패링. 손하고 혓바닥인가? 맞네, 손하고 혓바닥이네. 어, 혓바닥. 패링. 이게 패링을 익숙하려면은 이 보스 패턴을 알아야 돼. 그 첫 회에 패링하기가 힘들어. 퓨리 어택? 어우, 그냥 찍어버리네. 어우. 아니, 화염방사기를 못 쏘겠어. 빨라? 왜 이렇게 빨라, 돼지가? 패링. 오케이, 불 됐다. 도트댐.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플람베르주. 괴물한테는 불이 짱인데. 나 죽는다. 물약 없는데. 아! 아니, 별로 안 좋아, 이거 화염방사기. 자, 십칠 트째. 아, 빡세다. 확실히 대주교야. 어? 패링. 이제 십칠 타니까 어느 정도 패턴이 나와요. 패링. 못했고.
몇 번 꼬라 박아봐야 돼, 패턴을. 그래야 패링을 이렇게 완벽히 할 수 있어. 좋았고. 기력 없다. 피해주고. 느려. 좋아요. Parry, parry. 그로기 떴죠? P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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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ry. 오케이. 일 패 무난하게. 달려, 달려. 얘 뒤로 가. 저 진해 상대하지 마. 어. 이름 다시 일 패. <laughs> 일 패 놈이랑 싸워. 여기 이 패잖아. 일로 가, 일로. 아, 일로 오세요! 일 패 아저씨. 그렇지. 에너지파? 에너지파? 오케이. 찍고. 어우. 다 왔다. 다 잡았다. 오케이, 컷! 와, 겨우 잡았다, 씨. 오, 시네마틱. 뭐야? 어? 내가 그동안 잡은 보스들인데? 맞네. 에르고인가? 뭐야? 에르고 모으는 거야? 오, 뭐야? 아! 제페토? <laughs>
And now, the stage is set.
아씨, 뭔가 아빠가 나를 이용해서 이렇게 에르고 모으는 것 같은데? 최종 보스야? 우리 아빠가?